응?
그,
따갑게?
오.
아, 물 커지라고 하는 건데 뭐.
와. 오, 진짜 효과가 있다.
이렇게 맛있게? 어, 얼굴 주로 어, 어느 쪽 안 보시고 뭐 먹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으면 어, 말씀을 해주시고 저는 잠깐 아, 저,
감사합니다.
시 반인데 아니면은 일단 그 사실 리허설 풀로 할 필요 없거든요. 넘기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하나씩 첫 화면 라이브 시작 전 이때는 소리 안 나가요.
진행을 맡은 김세영이라고 합니다.
만족하고 있는데 소리 때문에 영상 많이
뭐가 중요해요? 세, 세무사님
저, 저 보러 오세요.
너무 잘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다음 주에 시작.
회사 안, 온, 안 오는 거 부럽다.
부럽다.
반짝 쓰세요.
그래갖고 본 것 같은데?
허영무?
김호영?
아, 김호영. 근데 집에 가서 아무것도 안 먹으려면 나는 먹어야 될 것 같아.
음.
이제 고민할 시간에 빨리.
차라리.
싱가포르랑 말레이시아.
모으고 있어.
요즘에 일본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맞아요. 팔백 원대라서.
엔화가 싸가지고.
잘 먹겠습니다. 한 달에.
한 달에.
응.
그렇지 않아요?
너무 그 소중한 두 개를
되게 아꼈었는데.
이거 먹어봐.
안 해야겠다.
포기한다고 하면서 지금 세팅하는 거.
위에다 놔야겠다.
어, 위에다 안 해야겠다.
어.
약간 좀 시끄러워서.
걔네가 화나가지고 막 받아.
원피스였나?
같은 대사인데 이제 나라마다 느낌 너무 다른데.
아, 나루토. 근데 그게 태국어였나? 그게
맞아, 이상.
호주가 고기값이 진짜 싸요.
그러니까요. 그 유제품이랑.
그 큰 댁이랑 같이 갔거든요.
응, 응.
그래서 줄 서는 걸 싫어해요.
가 되게 유명한데 저도 무슨 껍데기를 줄 서서 먹어.
대구하면 또 윤수님이 또 일가견이.
진짜 대.
계산하기 보기 편했어요.
홈캉스는 좀
어, 그거 많이 쓰, 많이 쓰는데요?
음.
할머니가 쓰는 막 조그만 테이블 하나에다 밥 먹어야 되고 그러는데.
음.
응, 응.
호캉스를 왜 <laughs> 호캉스 가셔야 돼요.
이진영을
음. 그랬어요. 먹을 것 같아.
반팔 입어봤다.
어.
아가리어터라고. 그 사람도 다이어터인데 그, 다이, 그 사람 다이어트 하긴 하는데 잘 먹어요.
아. 안 돼.